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글로벌 인재경영원 원장을 맡고 있는 김상학 코치입니다. 오늘 한 10분 정도 매니지먼트 3.0이라는 프로그램 생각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경영 환경도 많이 바뀌게 되고 agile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실 텐데 그게 왜 필요한 건지 오늘 제가 한번 깊이 있게 말씀 나누지 못하지만 그 하나의 방법으로 매니지먼트 3.0 이 프로그램이 우리나라에 도입이 됐고 제가 간단하게 개요를 설명드리고 그 이후에 있게 될 어떤 학습 기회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워낙 agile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테니까 제가 지금 오늘 깊이 있게 얘기는 못하지만 어쨌든 우리말로 옮겼을 때는 기민함, 보통은 이제 좀 스피디라든지 뭔가 좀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도 하나의 특성입니다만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agility라고 하는 또 learning agility, 학습 민첩성이라는 말도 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바삐 돌아가는 되게 복잡한 시대에 어떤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한가? 어떤 도구들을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매니지먼트 3.0에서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agile이라는 거는 사실은 아시는 분 있겠지만 이 소프트웨어 디벨로퍼들, 엔지니어들로부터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Agile Software Development에 대한 선언서가 미국에서 이제 발표가 됐죠. 10년 전에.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들 중에 제가 조금 이제 확대해서 보면 프로세스나 툴만을 강조하기보다는 개개인들과 상호 교류가 중요하지 않겠냐? 되게 복잡하고 긴 서류 작업들, 문서 작업보다는 실제 작동되는 소프트웨어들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계약 단계에서의 협상보다는 고객들과 함께 콜라보할 수 있는, 협업할 수 있는 것. 마지막으로 정해져 있는 계획을 그냥 꾸준히 따라가는 것보다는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것. 마지막 포인트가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는 agile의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위르겐 어팔로라고 하는 이 네덜란드 분이죠. 출신의 분이 이 매니지먼트 3.0을 프로그램을 만드셨고요. 그 전에 책으로 먼저 쓰셨고, 그에 준해서 이제 프로그램이 개발되었다. 뭐 저도 교육에 참가하고 facilitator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매니지먼트 3.0이냐 하는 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보면 3.0 버전까지 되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다고 보통 여긴답니다. 급하지 않으시면 또 소프트웨어 제품이 나왔을 때 1.0, 2.0 단계에서는 여전히 좀 버그도 잡고, 네, 좀 완벽하지 않다고 하니까 급하지 않으면 좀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1.0, 2.0으로 뭔지 잠깐 설명을 드려볼게요. 매니지먼트 1.0이라고 이 저자가 위르겐이 정의하는 것은 뭐 잘 짐작하시듯이 예전에 이제 대량 생산 체제에서 일단 공급만, 제품만 만들면 판매가 되는, 아주 오래전에 뭐 한국에서도 뭐 TV를 만들었다, 뭐 라디오를 만들었다, 차를 만들었다 하면 뭐 수요처는 충분히 있었던 시절이 있었던 거죠. 굳이 그 일을 하는 사람들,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뭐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았던 시절, 효율성, 생산성이 되게 중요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게 아닌데 점점점 우리가 만들어낸 제품들이 잘 안 팔리기도 하고 함께 일하는 구성원들의 아이디어가 좀 필요해지는 순간이 생긴 거죠. 그래서 매니지먼트 2.0은 사람이 되게 중요한 자산이다. 뭐 기계나 어떤 장비랑은 좀 다 달리 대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 관리자들, 매니저들을 servant leader. 근데 이 그림을 보면 되게 좀 모순이지 않습니까? servant leader라고 쓰여져 있는데 여전히 내가 관리자이고 뭐 팀장이고 CEO니까 나는 그래도 좀 다른 대우를 받아야 해. 내가 당신들에게 뭔가를 리더십을 발휘해 줄게. 뭐 이런 식의 마인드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매니지먼트 3.0에서는 조금 더 플랫하게, 여기 백그라운드에도 있듯이 함께 만들어가는, 함께 창조하는 그것이 이제 하나의 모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기업이든 아니면 뭐 비영리 기관이든 뭐 학교든, 그죠? 이런 조직들이 공동체라든지 도시와 비슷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 지금 살고 계시는 동네, 뭐 마을, 도시, 뭐 국가까지도 사실은 누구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분명하게 뭔지가 애매한데도 불구하고 잘 굴러가는 거죠. 서로 서로 조금씩 기여하면서. 그게 이제 공동체라고 하는 커뮤니티라고 하는 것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래서 내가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뭐 필요하면은 뭐 소그룹을 만들어서 기여하고 활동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주장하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주요한 뭐 사회가 좀 나아지는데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것. 뭐 그래서 물론 뭐 도시라고 하면 뭐 시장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기업이라고 하면 CEO가 있겠지만 그 사람들의 역할이 예전처럼 절대적이지는 않다. 여기서 그래서 보시듯이 모든 사람들이 일정 부분은 우리 조직의 성공에 기여할 책임이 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그 리더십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은 네, 전체를 일단 아우를 수 있는 그걸 이제 매니지먼트 3.0에서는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시스템을 아우를 수 있는 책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전에 있던 회사에서 나와서 지금은 비영리 사단법인 GTMI라고 하는 글로벌 인재 경영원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매니지먼트 3.0을 적용해서 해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올해 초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8월 됐으니까 뭐 얼마나 잘 작동이 되고 있어 하면은 뭐 글쎄요. 저는 어느 정도까지는 이게 시간이 좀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조직 운영 원리와는 조금 다른 접근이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회원분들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정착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소통이 이루어져야 된다 생각하지만 어쨌든 저도 이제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한 20%의 시간을 여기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낼 수 있다 하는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 세계에 있는 인재들이 국경을 넘나들면서 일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고 싶다, 도움을 주겠다 하는 것이 이제 이 GTMI의 미션입니다. 네, 그 미션 하에서 이 매니지먼트의 어떤 운영 원리, 매니지먼트 3.0에 그걸 한번 적용해 보고 싶었던 거고요. 뭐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게, 예, 작동이 잘 됐다 해봤더니 이런 부분들은 좀 안 되더라 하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시험 중에 있습니다.
매니지먼트 3.0은 여기 나오는 이 아까 처음에도 나왔던 이 마티라고 하는 좀 괴상하게 생긴 친구가 하나의 상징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어떤 동물인지 뭐 다리 두 개는 또 나무 모양이 색깔이기도 하고 딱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매니지먼트 3.0이 가정하고 있는 것은 이 세계는 꽤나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다. 다 느끼시지 않습니까? 예전과는 달리 뭐 AI다, 빅데이터다 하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한계를 좀 넘어서는 듯한 기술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생각의 틀을 좀 바꿀 수 있는 뭐 프레임이라고 할지 패러다임이라고 할지 그걸 바꿀 수 있는 기회, 그걸 그냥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좀 구체적인 어떤 도구나 그 실천 방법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요 마티의 이제 요 초록색 눈에 있는 것들이 다 하나의 관점들이라고 보여지는데 간단간단하게 어떤 관점들인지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관점은 원래 원문으로는 Energize People입니다. 사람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는 거고 <clears throat> 그래서 매니저는 사람들의 적극성, 창의성, motivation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라. 그렇게 해야 어느 정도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empower teams죠. 뭐 아까는 개별 사람들에 대한 motivation이 중요했다면, energize가 필요했다면, 여기서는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팀 단위인 거죠. 그 팀이 시키는 대로 일만 해서는 안 되고 여기 나와 있는 자기 조직화, self organization. 굳이 뭐 누군가 상사가 뭐 회사에서 CEO가 시키지 않아도 뭔가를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러기 위해서는 매니저의 empowerment, 승인, 신뢰, 요새 많이 얘기하고 있는 심리적인 안정감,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세 번째, align constraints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구성원들에 대한 신뢰나 뭐 동기유발 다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조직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 아까 약간 말씀드린 그 글로벌 인재 경영원의 미션도 그 미션을 우리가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 활동하지 않으면 존재할 의미가 없는 거죠. 뭐 굳이 그냥 사람들 모여서 친목도모 할 거면 그런 사단법인화 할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그러한 분명한 의미가 있을 때 함께하는 구성원들이 나도 거기에 기여하고 싶어 하는 생각이 들 거고, 그에 벗어나는 일들을 하게 되면 그건 굳이 우리 사단법인에서 할 필요가 없는 일이다. 네 번째는 역량 개발이죠. Develop competence. 뭐 아무리 뜻이 숭고하고 아무리 사기를 진화시킨다고 한들 실제로 할 수 있는 실력이 없으면 전 세계에 있는 인재들을 우리가 돕겠다 했는데 뭐 정작 그 사람들과 소통이 잘 안 돼. 그 사람들이 다음 커리어로 나아가기 위해서 뭔가 우리가 뭐 코칭을 하고 멘토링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우리 멤버들의 역할인데 그게 별로 우리의 고객들에게 그렇게 고맙다고 얘기를 못 들어요. 그럼 곤란한 거죠. 네, 그래서 다양한 웨비나라든지 뭐 토스트마스터라 활동이라든지 제공을 하고 있죠. 다섯 번째는 Grow Structure입니다. 네, 구조를 발전시키자. 해서 예전처럼 그냥 뭐 CEO서부터 시작해서 중간 관리자, 그리고 일선 플레이어들, 팀장이 있고 팀원이 있고 뭐 여전히 유효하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매니지먼트 3.0이 작동을 안 한다. 필요에 따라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기 조직화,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미션을 위해서 우리 몇 사람의, 그쵸? Cross functional하게 여러 팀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뭐 구글이라든지 뭐 글로벌 기업에서 시도하고 있는 뭐 10% 프로젝트라든지 뭐 옥시전 프로젝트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그 일환이겠죠. 그러한 식의 좀 열린 조직 구조가 좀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얘기를 하고요. 마지막이 재밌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현이기도 한데 improve everything. 앞서서 이제 다섯 가지가 쭉 나왔는데 그걸 결과로 해서, 아니, 그런 것들을 가지고 결국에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이게 이제 agility인 거죠. 새롭게 빨리 시도해보고 괜히 이걸 뭐 고민만 하고 뭐 보고서 작성만 할 게 아니라 일단 빨리 고객들에게 한번 전달해서 될 만한 건지 아닌지를 확인해보고, 아니다? 그러면 다시 또 개선하고 다시 시도하고, 제가 GTMI를 맡아서 올해 원장으로 일하겠다 하고 이제 제가 수용한 것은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 아, 이렇게 시도를 했는데 잘 안 되던데요 하면 거기로부터 다시 개선을 하고 나아지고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co-creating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매니지먼트 3.0에서는 매니저들에게, 관리자들에게 맡겨놓아야 될 것은 딱 하나라는 거죠. 앞에서 뭐 6가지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본인이 맡고 있는 조직, 본인이 맡고 있는 기업, 아니면 공동체의 전체 시스템을 키우고 보살핀다. 그 시스템 사고라는 것을 이제 이 내용에도 담겨져 있는데요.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아무튼 그 시스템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여기서 이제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화초가 자랄 수 있는 물을 주고 햇빛이 들게 하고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에 너무 몰입하지 말고 시스템을 챙겨라. 뭐 그래서 제가 그냥 해석하는 것은 매니지먼트 3.0이잖아요. 리더십 3.0이 아니고 그 얘기는 요새는 계속 리더십 development를 많이 강조하는데 매니지먼트도 되게 중요하게 봐야 한다. 이 저자는 리더십만을 강조하다 보면 결국에 뭔가 성과가 나는데 한계가 있더라. 그래서 사람들에 대해서는 리더십을 발휘해서 코치로서 멘토로서 도와주고 정말 성과를 내고 실적을 내기 위해서는 관리자로서 시스템을 잘 관리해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짧게 오늘 10분 정도 말씀드리고 했는데 녹화가 얼마만큼 시간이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센스가 필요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도 조심스럽긴 합니다. 이렇게 한 10분 정도 녹화해서 매니지먼트 3.0 알리는 거에 대해서는 본부에 제가 허락을 받았고요. 이틀짜리 매니지먼트 3.0 파운데이션 워크샵이 있고요. 한국에서도 제가 배웠던 조승빈 코치님이란 분이 매년 진행을 하고 계시니까 저처럼 이제 license facilitator가 되기 위해서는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제 더 관심은 뭐 기업도 필요하겠지만 비영리 기관, 제가 지금 맡고 있는 글로벌 인재 경영원처럼 뭔가 수익을 반드시 내야 한다 하는 조직보다 뭔가 이 공익 성격으로 하는 기관들, 그런 NGO, 뭐 NPO 단체들에게 일단 더 먼저 적용이 돼서 아, 이게 잘 작동을 하는구나 했을 때 그 practice가 profit organization으로 옮겨갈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제 생각이어서 저는 이제 기여 차원에서 매주 화요일 또 일이 있고 저도 이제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매주는 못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이걸 유튜브에 올려서 아래쪽에다가 참여할 수 있는 그 카카오 그 오픈 채팅방 링크를 드릴 테니까 거기에 들어오시면 모듈별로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6가지 영역 이미 시작했습니다만 들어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고, 그렇게 할 때 비영리 사단법인이잖아요. 글로벌 인재경영원이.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배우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사 표시하고 싶다? 그러시면 따로 교육비가 책정이 안 돼 있어요. 알아서 내실 거예요. 알아서 기부하셔서 그게 뭐 10,000원이 됐든 난 좀 여유가 있으니까 10만 원 낼게. 그럼 제가 그걸 가져가는 게 아니고 저희 사단법인의 그 예산으로 남아 있어서 뭐 이러한 교육 기회들을 또 뭐 학생들이든 외국인 유학생들이든 제가 좀 도와드리는데 활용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댓글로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고 이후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매니지먼트 3.0을 주제로 만나 뵙길 희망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